안녕하세요. 캘리포니아주 노동법 전문 변호사 김해원입니다. 지난번에는 중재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번엔 중재 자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중재라는 mediation을 불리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상대편, 즉 원고 측 변호사와 종업원이 원하는 액수를 중재를 통해서 얼마나 깎을 수 있느냐에 대한 겁니다. 이 중재가 어떤 건지를 처음 당해보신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자동차 딜러에 가서 차를 사는 거나 똑같다고 말씀드립니다. 우리가 자동차 딜러에 가서 차를 살 때 자동차 딜러는 대부분 MSRP보다 높은 가격에 부르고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가 없다고 볼 수 있는 선루프라든지 내비게이션도 같이 팔려고 합니다. 그럼 우리는 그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 차를 꼭 사고 싶은데 만약에 가격이 높거나 아니면 조금 형편이 안 된다고 하면은 우리가 무슨 일을 하죠? 파이낸싱을 하죠. Financing. Financing해서 나눠서 낼 경우에 딜러에나 아니면 그 자동차 회사로부터 허락을 받아야 되죠. 승인을 받아야 되죠. 이 중재도 똑같습니다. 우리가 중재를 통해서 합의를 할 경우에 저쪽은 일시불로 내는 걸 좋아하겠지만 만약에 우리가 일시불에 낼 수 없을 경우에는 그걸 나눠서 내도 되는 거를 상대방한테 물어보고 승인을 받으면 됩니다. 이 중재에서 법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액수는 되는데 어느 정도 액수는 안 된다는 게 없습니다. 어차피 상대편 마음에 들면은 하는 거고 상대편 마음에 안 들면 중재가 안 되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. 김해원 변호사님, 우리 이거 일시불에 내야 돼요? 나눠서 내면 안 돼요? 그건 저한테 물어보셔야 되는 게 아니고 상대편한테 물어보셔야 되는 거예요. 상대편이 칼자를 쥐고 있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상대편이 괜찮다고 하면은 그만큼 뭐 석 달이든 넉 달이든 5달이든 나눠서 내는 거고, 그게 안 되면 그에 맞춰서 그 달마다 내는 액수를 늘리든지 아니면 처음에 일시불로 lump sum을 deposit 하는 거를 좀 많이 하든지 여러 가지 그 변수가 있습니다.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발생하는 자리가 mediation 중재입니다. 제가 오래전에 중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중재 변호사가 두 명이었습니다. 보통 한 명인데 제가 오랫동안 썼던 나이 많은 유태인 변호사가 눈 수술을 해가지고 눈이 안 보여가지고 자기 친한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. 근데 두 분이 다 유태인 변호사였고 상대편 변호사도 유태인이었습니다. 상대편 변호사는 그 Orthodox 유태인이었습니다. 그 법대로 딱딱 맞춰서 하는 코셔만 먹는 그런 유태인 변호사였는데 우리가 굉장히 근접을 했어요. 액수를. 그랬더니 그 중재하시는 변호사 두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. 해원, 지금 우리가 굉장히 근접을 했는데 만약에 이 액수를 네가 안 받아들이면은 저 그 원고 측 변호사는 그 이스라엘 유태인들이 이집트를 탈출했을 때 홍해를 거쳐 사는 것처럼 뛰어나갈 거다.
방을 뛰어나갈 거다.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말씀이죠. 많은 분들의 구약에 있는 거. 그래서 제가 딱 듣자마자 얘기를 했어요. 만일 저 자리를 차고 나가면은 그 이스라엘 유태인들이 광야에서 37년인가 47년 동안 헤맨 것처럼 그 상대편 변호사도 헤매게 될 거다. 왜냐면 그게 사실이거든요. 그때 이집트를 탈출해가지고 좋았다가 오만방자 해가지고 광야를 헤맨 게 사실이니까. 그러니까 그 말 듣자마자 그 두 명의 유태인 변호사가 아, 오케이, 네가 원하는 액수에 하자 딱 했습니다. 그렇게 그건 이제 현장에서 만나서 했는데 요즘은 코로나기 때문에 그렇게 만나서 하지 않고 다 줌으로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액수에 될지 얼마나 걸릴지 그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중재하기 전에 제가 모릅니다. 그러나 중재에 가서 상대편이 바라는 액수를 듣고 내려가는 걸 보면은 그때는 제가 거의 99.9%는 맞힐 수 있습니다. 한 번은 자주 쓰는 중재 변호사가 저한테는 얘기를 안 했는데 상대편 변호사한테 이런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상대편 변호사가. 제가 상대편 변호사가 얼마를 내려갈 건지를 다 미리 맞췄다고. 그 맞추는 그 과정이 쉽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제 클라이언트 분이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그렇게 하면은 중재를 통해서 거의 대부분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. 대부분의 경우 <laughs> 클라이언트 분들이 중재 저도 가야 돼요? 하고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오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중재를 통해서 얼마를 합의하고 얼마를 오퍼할지를 그거 할 때마다 제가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의 귀중한 돈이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의 귀중한 돈을 중재를 통해서 그 소송에서 최대한 싸게 해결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